전도서의 전체적인 구조는 두 개의 이정표를 통해서 인생의 방향을 알려주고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 이정표를 따라가다 보면 사람의 본분으로서의 여호와 경외에 이르게 됩니다. 이제 전도서의 두 개의 이정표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헛되고 헛되다라고 써 있는 이정표가 있고, 또 하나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하는 이정표가 있습니다. 전도자가 얘기하는 모든 것들, 이제 세상에 보여지는 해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추구하다 보면 결국에 방향을 잃게 되고 그것은 우리들에게 대안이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이정표로서의 헛되고 헛되다는 것입니다. 자연도 지식도 평판도 지위도 영원한 것이 없다. 그래서 모든 것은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. 헛되다는 것만을 묵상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무엇이 의미 있는 것이냐. 그래서 헛되고 헛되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이정표가 됩니다. 두 번째 이정표가 무엇입니까? 해 아래 새로운 것이 없나니. 여러분, 그 모든 것들이 이미 다 해 아래서 이미 있었던 것들이란 얘기입니다. 여러분, 결론은 무엇입니까? 왜 전도서가 그렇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고 강조합니까? 해 아래 있는 것들이 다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왜 반복해서 강조합니까? 헛되지 아니한 것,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심입니다. 해 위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고자 헛되고 헛되다, 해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새로운 것이 아니다 말씀합니다. 여러분, 헛되었던 것을 통해서 헛되지 아니한 것을 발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. 해 아래 있는 모든 새롭지 않은 것을 통해서 해 위에 있는 영원한 것을 찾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전도서는 이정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두 개의 이정표를 통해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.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사는 것일까? 어떻게 살아야지 제대로 사는 것일까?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것일까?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명령을 지키며 살아라. 그것을 향해서 두 개의 이정표가 방향을 안내주고 있습니다. 해 아래 모든 것들이 새로운 것이 아닌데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을 사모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게 청년으로서 영원을 사모하는 자로 전도서를 이정표 삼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